국내 교인 수 일 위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의 예장통합통계위원회는 지난 팔월 십구일 교세 통계 취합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작성한 결과에 따르면 이 교단의 전체 교인 수는 이백오십만 육천구백팔십오 명을 기록했는데 이는 이천십팔 년 이백오십오만 사천이백이십칠 명보다 일 점 팔오 퍼센트가 감소한 수치입니다. 예장통합의 교인 수는 이천십사 년 일천여 명 증가한 것을 제외하고는 이천십 년 이백팔십오만여 명을 정점으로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추세입니다. 중고등부의 경우에는 십일만 오천이십오 명으로 이천십 년 십팔만 팔천삼백사 명에 비해 칠만 명이 넘게 감소했고 초등부의 경우에는 더 많은 팔만여 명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원인이 있지만 저출산과 입시 부담에 따른 교회 출석 기피 현상을 주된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교회, 목사, 장로의 수는 증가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목회자 생활에 필요한 사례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자립대상 교회가 전체 교회의 삼십육 점 팔 퍼센트인 삼천사백십 곳으로 이천칠 년에 비해 천 곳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출산으로 인한 다음 세대의 자연적인 감소 현상과 더불어 언론을 통해 드러나는 교회와 목회자들의 부정적인 모습들이 교회에 대해 등을 돌리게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지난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명성교회의 교회 세습 사태인데 언론에서도 대서특필되면서 당시 십만 명이 넘게 교단을 빠져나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예배 참여가 갈수록 어려워지면서 그나마 주일을 지키던 교인들도 하나둘씩 떨어져 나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 나아가 몇몇 교회로 인해 시작된 일명 교회 감염의 확산이 한국교회 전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 같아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교인 감수는 수치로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예장통합이 지난 유월 지엔컴 리서치에 의뢰해 총회 소속 담임 목사 천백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급증 시기인 삼월에서 사월 초 교인 출석 비율은 사십이 점 사 퍼센트, 진정세를 보인 오월에는 육십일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코로나십구가 종식된 이후 출석 교인수 전망에 대해 사십구 점 이 퍼센트가 감소할 것 같다고 답했고 사십 점 팔 퍼센트는 변화가 없을 것 같다고 답했으며 증가를 기대한 경우는 오 점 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목회자들의 삼십구 퍼센트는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 교인들의 주일 성수 인식 및 소속감 약해짐을 가장 큰 어려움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시행된 서울 및 경기도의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비롯하여 온라인 예배로의 전환 등 상황은 개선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오히려 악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감염 확산의 도화선이 된 것이 서울의 한 교회이고 그것을 전국적으로 퍼뜨린 결정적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해당 교회의 담임 목사이기에 비그리스도인들은 물론이고 교회에서조차 비난이 들끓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몇몇 교단은 심각한 위기의식을 느끼고 교단을 넘어 비대면 예배를 요청하는 공동성명 발표를 통해 현 상황에 대한 회개와 자성을 촉구하는 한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과 교회를 위해 기도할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이나 건강 이상으로 병원을 방문하면 의사들은 대부분 스트레스를 줄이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라고 합니다. 굳이 의사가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말 같지만 사실은 이것처럼 정확한 진단과 치료약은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말을 우습게 생각하고 무시하다가 큰 병을 자초하기도 합니다. 지금 한국교회에 내려진 처방도 어쩌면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온라인이라 할지라도 예배의 본질을 놓치지 않으려는 우리의 마음 자세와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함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입니다. 더불어 한국교회와 대한민국, 더 나아가 전 세계가 이 사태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만큼 확실한 해결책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조차 이러한 분명하고 확실한 처방전을 무시하고 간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금 돌아보게 되는 요즘입니다. 이상 다소니 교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